안녕하세요. 목소리는 좀 나아졌죠? 제가 몸이 계속 안 좋았잖아요. 어제 여기가 이만큼 부었었어요. 지금도 조금 남아있는데 병원에 갔었는데 침샘염인지 그런 종류라고 하더라고요. 이쪽이랑 비교했을 때 약간 부었어요. 진짜 많이 부었었는데 좀 나아졌네요. 그래서 어제 모닝 루틴은 하긴 했어요. 일어나긴 일어났는데 저는 저기 소파에 뒤에 누워있고 아이 혼자 했었거든요. 오늘은 좀 살만하네요. 좀 나아졌어요. 입맛도 없고 입도 깔깔하고 그래서 어제 오렌지 주스 사왔는데 맛있네요. 이거 메라스 엄마가 버리려고 놔둔 건데 이걸 입었네? 근데 이거 진짜 오래돼가지고 <laughs> 여기 다 갈라졌어, 옷이.
왜요?
얼마나 오래 입었던지 여기 사이사이가 다 갈라졌어요. 이거 엄마가 버리려고 한쪽에다 놔둔 건데 어떻게 또 용케 그걸 입었어. <laughs> 어제 제가 늘 가는 도서관 말고 다른 도서관에 한번 가봤어요. 어, 훨씬 더 큰 곳인데 어, 빌려왔어요, 어제. 지금 아이들이 방학이잖아요. 어, 시간 관리 어떻게 해야 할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빌려와 봤어요. 자기 전에 내일 아침에 할 것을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적어놓고 자요. 메모하고 계획하는 어, 습관을 가지려고 요거 대량으로 주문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벌써 이거 하나 다 이렇게 써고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 응. 열심히 살았다는 증거네. 응?
응.
그치? 수학 십이 페이지 반 페이지밖에 안 되네? 근데 단 잘 풀릴 경우 십삼 페이지까지 하기. 국어는 이십에서 이십일 페이지. 근데 수학 문제가 진짜 문제가 길다. 그치? 문제가 이렇게 길어요. 이렇게. 어렵겠다, 공부하기. 응? <laughs>
어. 엄마 근데 공부는 왜 해야 돼?
너는 왜 해야 된다고 생각해?
공부 잘해서 뭐 하게.
공부 잘해서? 배워,
아, 맞다. 피아니스트도 똑똑해야지. 열심히 공부할래.
배워서 남 주려고 공부하지. 안 그래? 나 엄마는 네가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 물론 뭐 배우지 않아도 다른 사람을 도우면서 살 수는 있겠지만 전문적인 지식을 필요로 하는 일도 많잖아. 너는 지금 꿈이 뭐야?
나 꿈 피아니스트.
피아니스트야? 훈련하고 단련된 그런 아름다운 고급진 음악을 들려준다면 정말 멋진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어.
훈련하는 것도 공부잖아. 응?
응.
또 무슨 이유가 있을까? 왜 또 공부를 해야 될까? 세상에 공짜는 없어. 앞으로 네가 활동할 분야에서 최고가 되기를 원한다면 공부해야지. 엄마가 연주하거나 일할 때 반주하고 하면 사람들이 얼마나 좋아하는데. 자랑, 자랑인가?
잘난 척하고 있구만.
<laughs> 그리고 또 어떤 이유가 있을까? 우리가 사는 것 자체가 공부고 시험이다. 좀 어렵나 말이? 사람들은 누구나 살아가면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시험을 치르고 살아가.
천, 천이백삼십칠.
시험이라는 게 꼭 뭐 수학, 국어 그 시험을 말하는 게 아니라 살면서 삶에 대해 치르는 시험이 있어. 응?
음.
공부도 그것과 마찬가지야.
꽤 생각보다 꽤 잘 풀렸는데?
그래서 우리가 어 그래? 어 그럼 여기 여기까지 하 어 그럼 십삼 페이지까지 하면 다 해도 되겠네?
아니, 뻥이야. 아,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니, 어려워, 어려워. 아니, 어려워. 아니, 어려워.
<laughs> 새로운 것을 배우는데 기초가 되는 그런 지식과 판단력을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배우는 거야.
엄마. 어.
그래서 엄마가 세 가지 얘기했지. 공부는 왜 해야 하는가? 첫 번째, 배워서 남 주려고 공부한다. 두 번째, 인생에 공짜란 없다.
엄마.
세 번째, 사는 것이 곧 공부고 시험이다.
엄마.
응?
엄마.
응?
어, 엄마. 그럼 어떤 수를 더해야, 이거 더해야 하나요? 엄마, 이 후에는 몇 번 하게 되었는지 쓰시오? 어떻게 하지, 이거? 어떻게 하지?
응?
칠십육 번 더하기 백, 백팔 번 하면 답이 또 나, 나올 거 아니야. 거기서 또 백팔 번 더한다. 뭐, 이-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돼.
어, 아우, 애들 풀이과정 쓰는 거 어렵겠어요. 저도 채점 해줄 때 답안지 참고 안 하면 제대로 이 풀이과정을 제대로 쓴 건지 좀 헷갈리고 어렵더라고요. 어, 요즘 애들 진짜 공부하기 <laughs> 어려울 것 같아요.
어.
풀이과정도 풀이과정이지만 문제 자체를 이해를 못하면 풀 수가 없겠더라고요. 정말 뼈저리게 느끼는 게 책을 많이 읽어야 되겠다.
고니끼와
책을 많이 읽혀야 되겠다. 모든 과목의 기본은 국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책 읽기다.
천백이십사.
초등학교 때는 책 읽기가 전부다. 정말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책 좀 많이 읽읍시다.
넵.
<laughs> 아까 십 분 안에 여기까지 풀어볼까?
넵. 넵. 그래서 만지작거리기만 했습니다.
제가 지금 타이머를 설정했어요. 십 분. 제가 책에서 읽었는데 모든 아이에게 다 적용되는 말은 아니지만 남자아이 키우시는 분들에게 팁 하나 드리자면요.
뭐 이거냐, 이렇게 말.
남자아이들은 특징이 뭘까요?
어, 엄마. 남, 사람마다 작품을 읽고 느끼, 뭐야?
승부욕이에요.
이거, 이거, 사람마다 작품, 여기 왠지 있을 것 같다, 문제 답이.
어, 한번 풀어봐. 어, 그래. 문제에 답이 있을 수도 있겠다.
승부욕 특성을 활용한 공부 방법인데요. 자, 십 분 안에 풀어봐 이렇게 말을 하면은, 어, 십 분 안에 여기까지 한번 풀어봐. <laughs> 남자아이들은 그냥 여기까지 풀어 이렇게 하는 것보다 시간 제한을 주면 좀 더 집중해서 하려고 하는 모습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삼십 분 안에 할 수 있겠어? 이렇게 시간 제한을 주면 그 안에 내가 이걸 꼭 다 하고 말겠어, 이런 승부욕이 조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그 안에 집중력을 가지고 할 수 있게 남자아이의 승부욕을 자극해서 집중력을 키워보자. 제가 해보니까 효과 있는 것 같아요. 수학 두 장 풀기 대신에 삼십 분 안에 수학 두 장 풀기, 이렇게 시간적 제한을 한번 줘보세요.
이 번 동그라미, 십사 번에 예인 동그라미, 오, 구, 이십 번에 일 번에 일 번, 이 번에 이 번. 백 점. 만점, 만점.
어? 진짜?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막 다 틀렸는데 반복하니까 좋아진다.
안 들어가. 짜란! 짠! 따라란! 전 역시 천재예요! 어머니요, 전 역시 천재예요.
야, 누가 보면 너 무슨 올림피아드 수학 경시대회 나갈 정도로 잘하는 줄 알겠다. <laughs> 제가 말씀드리는 팁이나 이런 것들은 저도 진행 중인, 저도 하고 있는 방법이어서 효과가 있어 보여서 같이 해보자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잘나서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아니, 음, 난, 나도 잘 나가요.
<laughs> 자, 신문 볼까요? 잘 나간다고? 뭐가 잘 나가?
쉬가 잘 나가요. 오줌.
에이. <laughs> 이천이십오 년 팔월 칠일 목요일.
시간이 다, 다, 다 됐습니다. 오늘 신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어제 신문에서도 나왔는데 캄차카 반도가 어떤 지역이라고 했지?
그,
뭐의 고리라고 했지?
불의 고리.
불의 고리. 불의 고리가 뭐야? 거기가 지진이 많이 일어나는 지역, 그 다른 말로 환태평양 조산대라고 그래.
지진, 지진 많이, 보니까, 엄마, 일본도 지진 많이 일어나잖아.
맞아. 일본도 불의 고리 그 라인에 속해 있어. 러시아 위쪽에 있었잖아.
아, 러시아 위쪽.
어, 러시아 위쪽. 다시 확인해 볼까? 저거 어제 찾았었는데 한번 볼까?
아, 캄차캄.
어, 그래서 캄차카 반도를 이렇게 해서 이쪽, 이렇게 여기 이 부분이 불의 고리 지역이다.
아니지, 여기서, 이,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불의 고리지.
불의, 어, 불의 고리.
아니지, 엄마. 뭐야, 살짝, 살짝 스쳐다니는 거요, 그거.
이게 불의 고리야. 자, 이 분만 지나면 여덟 시인데 요거 말씀 하나 외우고 마치자. 어, 이거.
응.
내 원수가 넘어질 때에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러질 때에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원수가 넘어졌어. 그럼 어때? 속으로?
어.
또 그가 엎드러질 때,
엎드려 뻗쳐!
그가 엎드러질 때 마음에 어떻게 하지 마. 너 지금 기뻐했지?
어허.
<laughs> 기뻐하지 말래. 왜? 뒤에 나와 있어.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지 아니하사.
아, 근데 사, 사실 나도 내 원숭이가 사실 어이없게 너무 좀 완전, 완전 쌤, 쌤통이어가지고 마음속으로 막 무서워.
근데 그렇게 하지 말래. 기뻐하지 말고 즐거워하지 말래. 하늘에서 그 모습을 보시고, 어,
어쩐지 그, 그날, 그날 그 엎드려 뻗친 날에 나 다음날에 완전 불행이었어.
어, 그런 경험이 있어?
어.
어떤 불행이 있었는데?
왜냐면은 내가 그 다음날에 내가 아침에 게임을 했거든?
응.
그런데 거기에서 계속 지는 거야. 그래서 내 연승이 다 깨졌어.
사실 원수가 넘어지고 엎드려지면은 <laughs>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쌤통이야. 쌤통이야. 내가 손 잡아줄게.
설사 그 마음이 들어. 에이, 잘 됐다. 나한테 그렇게 못되게 굴더니 잘 됐네. 이런 생각이 들 수는 있지.
아, 내 손 잡아.
어?
일어나. 내가 오늘은 소고기 쏜다.
<laughs> 소고기. 소고기까지 쏴? 와, 우리 다니엘 마음이 완전 바다 같은데? 아, 진짜 그렇게 할 수 있어?
용돈이 있어야지 사지.
야,
제일 좋은 소고기.
어? 엄마가 배워야 되겠다.
엄마, 내 친구, 여러분들 엎드려진 친구 있으면 치킨이나 피자를 쏘세요.
<laughs> 엎드러져서 아- 넘어져서 아프지?
내가 햄버거 쏠게.
우리 같이 아이스크림 먹을래?
어허.
손 내미는 다니엘 그리고 엄마가 되기를.
넵. 음, 그거 알아?
응.
엄마, 나 용서 쉽게 하니 대책 봐라.
응.
아, 그럼, 아, 내가 어제 너무 심했나? 하면서 먼저 말을 거는 거지.
어, 근데 말 걸었는데 내 상대방이 내 말을 듣지도 않고 그게 두려워서 다가가기 어렵거든, 사실. 사실 내가 손 내밀었는데 거절당할 수 있잖아. 그 거절당할까 봐 두려워, 사실.
아. 그럼, 그건 그 사람의 몫이지.
어,
그냥 편지만 그냥 간단히, 간단히 써서 그냥 보내. 내가 손 내밀었다는 게 중요한 거야, 엄마.
음.
사실 내가, 내가 손 내밀어도 친구가 안 받아줬다?
그렇지, 안 받아줄 수도 있지.
나한테, 나한테 화해한 거야.
아, 너는 그걸 시도했다고?
어, 잘 배웠지?
<laughs> 엄마가 그동안 다니엘한테 실수한 거 있지?
어.
용서를 구할게. 자, 미안했습니다.
예, 미안했습니다, 나도.
<laughs> 엄마 손 내밀었다.
응.
뭐,
내가 앞으로 엄마한테 또 짜증나지 않을게.
받아주지.
이거는 연습 용서입니다.
뭐야.
아이, 이거, 이거 영상 끄고. 아자.
영상 끄고 해.
아니야.
<laughs> 영상 끄고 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 쑥스러워?
아, 자, 지금은. 아, 영상 끄고 제, 제, 제대로 해줄게. 지금 너무 부끄러워. 음, 부끄러워.
<laughs> 안녕히 계세요.
음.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